삼. 표현. 일. 스포츠 표현 활동을 즐겨요. 창작체조 활동하기. 활동 일. 창작체조의 여러 동작으로 표현해봅시다. 학습 목표. 창작체조의 여러 동작으로 표현할 수 있다. 창작체조 활동하기. 준비물에는 매트와 의자가 있습니다. 창작체조는 사물의 형태나 특정한 주제를 창의적이고 아름답게 표현하는 스포츠 표현 활동입니다. 표현하고 싶은 주제를 정하여 창작체조의 여러 동작으로 표현합니다. 일. 기쁨. 두 사람이 손을 잡고 각자 반대 방향으로 몸을 기울이며 팔을 펴 기쁜 마음을 표현합니다. 이. 달팽이. 한 사람은 양손을 접어 머리 위에 올리고 달팽이 뿔을 표현합니다. 다른 사람은 무릎을 끌어안아 달팽이 껍데기를 표현합니다. 삼. 불안. 세 사람이 어깨동무하고 한쪽으로 몸을 기울여 불안한 모습을 표현합니다.
창작체조는 인원수를 다양하게 하여 표현할 수 있어요.
사. 희망. 한 사람은 의자 위로 올라가 양팔을 사선 모양으로 만듭니다. 다른 사람들은 한쪽 무릎을 꿇고 의자에 올라간 사람의 손을 잡습니다. 모두 하늘을 바라보며 희망을 표현합니다. 오. 시계. 두 사람은 바깥쪽 손을 위로 맞잡고 안쪽 손을 아래로 맞잡아 시계를 만듭니다. 다른 사람은 앞에 앉아 양팔을 펴 시침과 분침을 표현합니다. 육. 모래성. 가운데에 있는 세 사람은 몸을 앞으로 구부려 쌓인 모래성을 표현합니다. 양 끝에 두 사람도 옆에 만들어진 모래성을 표현합니다.
창작체조를 할 때는 친구들과 부딪혀 다치지 않도록 활동합니다.
칠. 꽃. 다섯 사람이 양팔을 펴 꽃잎을 표현합니다. 다른 친구는 앞에 누워 꽃의 줄기와 잎사귀를 표현합니다.
팔. 왕관. 가운데에 있는 세 사람은 왕관의 가장 높은 부분을 표현합니다. 양 옆의 사람들은 왕관의 뾰족한 부분들을 표현합니다.